스마트폰 어플로 일정 변경하기. 안녕하세요. 올케어 이알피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어플에서 일정 변경하는 법에 대하여 설명드릴게요. 우선 갤럭시 전체 앱에서 인터넷을 검색하고 클릭해줍니다. 인터넷에 들어가서 이곳 웹사이트 주소 입력하는 곳을 클릭해주시고 올케어라고 한글로 검색어를 입력하고 이동을 눌러주세요. 검색 결과가 나오면 밑으로 내리셔서 보이시는 사이트를 클릭해주세요. 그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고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해주세요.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 일정 화면이 가장 먼저 보이게 됩니다. 이제 변경하려는 월을 클릭하시고 수집하기를 해주세요. 항상 일정을 변경하시기 전에 수집하기로 수집을 먼저 하시고 진행해주세요. 수집이 완료되면 변경 원하는 수급자의 이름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아래로 스크롤해서 변경 원하는 날을 찾으시고 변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변경 원하시는 시간을 입력하신 후에 변경하기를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일정이 변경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매번 어플을 검색해서 들어오기는 불편하기 때문에 어플을 로그인하신 상태에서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현재 페이지 추가가 있습니다. 이것을 누르시고 홈 화면을 클릭하시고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갤럭시 메인 화면에 올케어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어플이 생성됩니다. 지금까지 갤럭시에서 일정 변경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